해주지 않아요? 그죠?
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자개의 물성을 보완한 자개 필라멘트를 개발하고자 한 트렌디의 대표 임찬영이라고 합니다. 때는 <laughs> 중간고사였나 기말고사였나 팀장님께서 학교에 홍보를 오셨어요. 그래서 그때 홍보를 듣고 굉장히 감명을 받아서 저도 한번 이 사업에 지원하고자 해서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일단은 이 사업에서 필요한 사업가, 경영가로서의 역량을 배워가고 싶고요. 그리고 제품 개발, 기획부터 개발까지의 모든 프로세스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습니다. 특허는 잘하면 나올 것 같고요. <laughs> 못하면 못 나올 것 같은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멘토를 잘해주셔가지고 엄청 감사했습니다.
교육을 맨 앞자리에서 열심히 듣고 있는데 교육 어때요?
교육은 진짜 하나하나 다 주옥 같고요. 아주 최고였습니다. <laughs> 네.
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